안녕하세요, 그리봇입니다. 여러분, 스테들러 연필 다들 아시죠? 이번에 저희 화방넷에서 스테들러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제 스테들러의 세 가지 연필로 각기 3분할을 해서 그려보는 미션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멋진 퀄리티로 지원해 주셨는데요. 저도 보면서 눈호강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그리봇도 직접 참여해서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다.
자, 스케치로 스테들러의 상징 이렇게 마르스를 스케치해왔습니다. 이제 투구는 마스 루모그라피 블랙, 피부는 일반 루모그라프 24분조, 그리고 옷 부분은 아쿠아렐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쓰는 이 블랙은 6개 6본 세트입니다. HB부터 8B까지 튼튼하게 이렇게 tin case 안에 담겨 있고요. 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진하게 나오는 게 특징인데요. 이제 그렇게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심 자체의 전통 비법으로 카본의 함량을 높여서 매트하고 진한 그런 블랙 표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빛 반사가 굉장히 적어가지고 어디서 보든지 그림을 선명하게 볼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소묘할 때 팁이라고 한다면은 좀 애매한 스케치 말고 정말 확실한 선들 있잖아요. 그런 선들은 이렇게 저처럼 체크를 하고 들어가시면 나중에 스케치 다시 찾아줄 일 없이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 카본 함량이 높다 보니까 유분기가 살짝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필기감이 되게 콩테랑 색연필 딱 그 중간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유분기가 부족한 게 오히려 장점이 아닌가. 여러분 소묘하고 나서 손 씻으면 되게 안 씻기는 거 아세요? 비누칠 하지 않는 이상? 그게 다 그 연필 반죽 안에 그 기름이 어느 정도 포함이 돼 있어서 그런 건데 그 기름이 되게 적다. 개인적인 팁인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일반 연필로 이제 소묘를 하고 이 블랙으로 포인트 주면 진짜 그림 확 살아나고요. 이제 초보자가 아닌 연필을 어느 정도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복잡하게 다른 과정 거치지 말고 블랙으로만 소묘해도 진짜 잘 되거든요. 엄청 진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지 엄청 연하게 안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이걸로도 굉장히 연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아요. 저도 요즘 소묘할 때 이 연필밖에 안 써요. 네, 이렇게 밑색 다 끝났고요. 이제 점점 세밀한 톤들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크릴판 요게 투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받치고 그려도 밑에 부분들이 다 보여서 톤 조절하기에도 편하고 밑면에 흑연도 잘 안 묻어가지고 잘 안 번져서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더라고요. 저도 원래는 종이를 받치고 그렸었는데 이 종이를 받칠 때의 단점들을 다 커버하는 느낌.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렇게 아크릴판에 받치고 소묘를 합니다. 어디까지 진하게 나오냐, 제가 8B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진짜 이거 보이세요? 이거 말이 안 되는 진함이에요. 진짜 힘을 엄청 세게 준 것도 아니고 이제 밥 먹을 때 숟가락 푸는 정도? 그 정도로 그냥 눌러서 칠했는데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 일반 연필로 이 정도 진하게 나오려면은 진짜 손목 나갈 정도로 빡빡 칠해야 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죠? 심지어 그런 애로사항들을 딱 커버할 수가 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이 스테들러가 정식 등록되지 않은 기간까지 합치면은 제일 오래된 필기구 회사래요. 17세기에 프리드리히 슈테들러라는 분이 이제 가내수공업으로 연필을 제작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세바스찬 슈테들러라는 분이 이제 공식적으로 회사를 설립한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게 이제 이 스테들러 회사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한 게 비공식 기록이잖아요. 정식 등록은 누가 제일 오래됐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파버카스텔입니다. 한 발 빨랐습니다. 스테들러의 로고가 이제 투구 모양이잖아요. 원래 이 로고가 1908년에 처음 만들어졌다가 자잘한 리뉴얼을 계속 해오다가 2001년부터 지금까지 현재의 로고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로고 되게 심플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오늘 소묘가 너무 잘 되는데? 루모그라프 때문인가? 뭔가 전에 못하던 걸 한 단계 깨우친 느낌? 이라고 하면 너무 자기적이겠지만 저 진짜 지금 되게 제 스스로에게 감탄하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동안 못했던 게 잡고 풀고였거든요. 항상 너무 리얼하게 그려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잡고 풀고 이런 걸 굉장히 못했는데 지금 여기 와, 지금 제 스스로에게 감탄하고 있어요. 풀어서 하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저도 이 풀어서 그린다는 개념을 깨우친 게 얼마 안 되거든요. 어떻게 풀어서 그리느냐, 이 그림을 봤을 때 저희가 제일 집중해야 될 부분은 얼굴이죠. 양궁 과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10점, 갈수록 단계를 줄여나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바깥 부분은 한 묘사를 40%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그림에서 내가 제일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어딘지 그 중심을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우개로 세밀한 표현을 하실 때는 이렇게 커터칼로 잘라서 하는 방법도 있고, 샤프형 지우개라고 있어요. 그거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 제가 그걸 집에다 두고 오는 바람에 마침 그린양이 갖다 줬는데 요게 샤프형 지우개입니다. 그립감도 굉장히 편하고요. 세밀하게 묘사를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물러서 휘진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가끔 이제 연필 꼬다리에 지우개 달려있잖아요. 그거보단 단단하고 전동 지우개용 그 지우개보단 무른 느낌.
톰보 겁니다. 이거는 톰보 모노제로 루모그라프 블랙으로 투구 완성을 해줬습니다. 다음은 이제 피부는 24분조로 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4분조 세트의 특징은 이제 10H부터 12B까지 총 24개의 다양한 경도의 연필이 들어있는 게 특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섬세하고 굉장히 세분화된 톤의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초반에는 8B로 진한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줄게요. 스케치가 묻힐 것 같은 부분은 미리 선을 한번 따줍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이제 비비기 전에 한번 밑색을 싹 칠해주고 있습니다. 톤 깔고 비비고 톤 깔고 비비고 이걸 계속 반복해주면은 그림의 깊이감이 확 달라져요. 이쁘게 비비는 방법은 밑색을 진짜 엄청 촘촘하게 깔아주시면 돼요. 비비는 거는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돌리듯이 비벼주면 잘 비벼집니다. 신기하죠? 인물 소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톤이 필요하기 때문에 경도 하나만 사용하는 것보다, 하나의 톤만 사용하는 것보다 다양하게 채색을 해주는 게 훨씬 더 분위기가 좋게 나옵니다. 솔직히 연필 하나로만 하라고 하면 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재료의 힘을 빌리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쿠아렐로 옷을 소묘를 해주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물에 닿으면 물감처럼 번지는 수채 연필입니다. 4B부터 8B, 근데 이제 여기서 8B가 두 개 들어있어요. 붓이 하나 포함돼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필기감이 진짜 엄청 부드러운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초전도체 연필 같아요. 수채 연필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평소에는 이렇게 일반 연필처럼 쓰다가 수채 느낌을 내고 싶은 부분은 물만 묻히면 바로 물감처럼 채색이 가능해집니다. 아쿠아렐 사용법 전 두 개 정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먼저 이렇게 연필을 칠하고 그 위에 물을 바르는 방법, 두 번째로 물에다가 연필을 풀어서 사용하는 방법. 이제 첫 번째 방법은 소묘의 느낌이 더 잘 나고, 두 번째 방법은 수채화의 느낌이 더 잘 나는 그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연필선이 싹 사라지면서 말끔하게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물이 닿으면서 조금 진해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당장은 진해 보이더라도 나중에 이 물이 다시 증발하고 나면은 원래대로 보이기 때문에 마무리 정리는 조금 해줘야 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리다.
네, 오늘은 이렇게 스테들러의 상징 마르스를 그려봤는데요. 세 종류의 연필로 그렸지만 이 세 종류 모두 다 너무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다 보니 이렇게 마치 한 그림인 것처럼 융화가 잘 되고 있죠. 특히 이제 제 one pick 블랙은 소묘에 최적화된 그런 연필이 아닐까. 그리고 곧 공개될 스테들러 체험단 1등 작가님과의 콜라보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